난가 내가 하늘에 서겠다. 왔다신가 왔다시. 뭐? 나 행복해도 되겠니?
군단이 자라난다.
태양보다 뜨겁게. 우후. 어? 야. 야! 안 된다! <laughs> 이거를 줘야 돼. 미친 75원. 깍!
실시합니다.
진짜 미쳤네. 와. 저그 토스가 75, 75 하는 이유 알겠죠? 이건 이겨야지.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인다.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이는가? 모두 달라 보이는가? 모두 달라 보이는가? 뭐하지? 광부를 노려볼까? 무엇이 무엇이 광부일까? 무엇이 일단 허리띠 졸라, 아, 1번 자리 괜히 있는 것 같기도 한데, 하지만 광부를 보면 보지 않을까요? 까비. 아, 앞으로 허리띠 졸라매고 1번에 안 둬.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인다.
오? 아, 이거 싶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헤 보이. 가보자. 광부 한 번 더 가보자. 아이고, 안 나오네. 까비. 이러면 난 6렙을 간다. 와타시 6렙 가는데.
언제는 기물이 잘 뜬다고 6렙 안 갔음? 이 집정관 해방선, 어? 해방선 픽은 순전히 6렙을 빨리 <laughs> 가기 위한 픽임. 난 꿀방선으로 꿀을 빨겠다. 아, 근데 그럴 거면은 저기다가 수리비행정을 박는 게 맞는 판단이었던 것 같긴 한데. 여기도 6렙 빨리 간다.
모두 달라 보인다.
아, 이거 요건 지겠는데? 어? 괜찮아. 공호군데? 나쁜 픽이야. 어차피 못 사. 다 팔아도 안 돼. 한 번 돌릴 수 있죠. 이 정도면 할만한데? 킹만한데? 아, 근데 아몬. 헤이 헤이. 너 중장갑 아니면 못 잡잖아. 또 공호 포격기가 나대고 있어. 안녕하세요.
모두 달라 보인다.
일단 업을 쳐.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시죠.
9원, 10원. 이거 팔면서 엎치면 되겠다. 이! 근데 뭐 그래봤자 주쿠 아닙니까? 근데 검보선 원래 못 이기는 게 정배임. 뭐 이기려면은 한 8,000 투력은 가져왔어야 되는데 그게 되겠냐고 업을 쳤는데.
저는 전투 위치로.
와타시! 엎치는데 샷!
업그레이드
까! 그러면 카음을 가야겠는데. 레이너. 가자.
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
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
군주님께 충성을.
어? 피사? 와타시 가게 됩니다. 합체가 완료되었다. 아르타니스도 합쳐? 승천 돌광? 합치는 거? 아니, 황금 아닌 것만. 위치 좀 애매하네. 아, 근데 48덱을 갈 생각은 없었는데 해야지 뭐. 하고 팔아야죠. 여기서 하나 더 나와주면 난 thank you긴 해.
충성을.
레이저. 근데 뭔데 이거야? 죽손이? 죽손 아니잖아.
우리는 힘의 화신이다.
우리는 킹의 화신이다.
군주님께 충성을.
음.
합체가 완료되었다. 나는 어둠의 원하는 바를 말하라.
소환 완료. 짠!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오, 파멸자 하나 더? 빠르게 하면 되겠는데? 하늘군주는 좀 그렇고 흡혈 넣자. 요거 두 개 합치면 되지 않나? 용병이랑 피사? 괜찮다. 정수 사소해. 빨리 덱 구성하는 게 좋긴 해. 이거 우주모함은 그냥 하늘군주는 버리면 돼. 근데 이게 합치는 게 문제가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일단 다 채워야 되는데 어떡하지? 배치 어떻게 할까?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떼까이? 떼끼야! 소랑 레이나 벌려서 48 쉽지 않음. 쉽지 않음. 소는 그냥 버리는 게. 두 개 사기엔 광물의 압박이 너무 커 이거.
교전 개시.
광압박 장난 아니야. 어?
약한 자여, 너의 약점이 느껴진다.
아, 근데 이게 유물 소자를 합칠 데가 없네 이거. 돌리자 그냥.
군단이 살아난다.
어쩔 수 없어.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싸움터로 보내줘.
7.
배신자에게는 파멸뿐이다.
독성. 캐리건은 <clears throat> 집기가 좀 애매하구만. 여기에다가 죽손 하나 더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코브라 집은 거야. 죽손 한번 빨리 보려고. 오케이, 망했구만. 와타시 보여주겠다. 엉망진창 얼렁뚱땅 48의 푸딩 가자.
즐거운 싸움이 되도록.
부하 어서오세요. 응? 오늘 넌 T1 대 하나의 경기를 보지 않은 것이냐. 레이너 뽑았어.
해방의 시간이다.
T1과 하나의 경기. 저 고트. 오, 후, 딩, 킹이너. 오, 오, 못 참겠다 이거.
스레인의 발톱이 듣고 있노라.
이러면 나 못 참아. 이게 된다고. 여기다 뭐 넣지? 피사? 저기다가도 하나 넣어줘야 되는데. 다음 턴에 보사 팔고 배치 땡겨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줄 수 있으면 좋긴 해. 알다도 나쁘지 않고, 뭐 거개 같은 것도 괜찮고. 종족 맞추기 지금 좋거든요. 저그 하나만 들어가면 돼서. 야, 이번에도 맞돌이 나오겠는데. 맞돌이 48덱.
말해보아라.
원래는 48을 하면 안 되는 영웅인데 그 모자란 성장력을 이제 저걸로 채워야지. 집정관으로 성장력을 채워주는.
가라스.
자세히 말해보라고.
카, 형이야? 승천 레이너야? 형은 맞돌이야? 너는 감히 재무장을 안 뽑았겠다. 칭찬한다. 남자다 남자. 얍삽한 재무장 따위 가지 않는 고트 인정해드립니다. 아 근데 원시수호군주 이걸로 가는 대학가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clears throat> 오케이, 야 드라켄 죽었어.
해방의 시간이다.
해방의 시간이다. 이건 어떻게 할까? 일단은 뭐 <gasps>
나의 의지는 강철과도 같다.
쌌다. 왔다시 강림. 아 잠깐만, 이거 동원령 안 되는데. 헤이 헤이. 동원령 안 되는데. 아 참.
명령을 내리십시오.
아이 돌려 이거. 하지만 괜찮죠? 왜냐면은 괜찮기 때문이죠. 축소. 괜찮아. 어차피 이 정도면은 레이너가 본체가 아니야 이거. 이미 죽손이 본체라서. 아니 죽손? 죽함. <coughs> 한 번 더 돌릴 거 그랬다. 주쿠 레이너 정도의 길을 걷는다니까? 사도의 길 재무장 따위 가지 않는 참된 인성 보유자. 그저 고트.
미사일 발사.
짠. 아 맛있네요 이거.
주캄 레이너, 레이너 주캄, 알타피사. <clears throat> 오케이. 골리아스. 맛있네. 아, 이거 씌워줄 게 없다.
어둠을 내쫓으리라.
어둠을 내쫓으리라. 이거 넣어. 야, 성장력 봐라. 지렸다 그냥. 이게 성장이지. 제가 집정관의 마술사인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저 이 정도는 합니다. 사팔의 최악 해방선을 가지고 이 정도의 사팔을 심지어 3종족 다 있어. 야, 찌기네. 근데 여기 진짜 많이 들어갔는데? 감사합니다, 캐리어 형님. 에어컨을 발명하신 세상 최고의 발명가.
영원의 불씨다.
오늘 드디어 우리 집도 에어컨을 키는 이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여러분. 야, 이거 어떻게 잡을 건데? 이거 어떻게 잡을 건데? 미친 템포거든요. 절대 못 잡죠. 이거 우승이 정해졌습니다. 사기치는 건 푸딩. 아, 너무 강하다.
내가
필요한 업글을 다 넣었다 그냥. 뚜뚜뚜뚜뚜. 근데 이거를 대학하가? 이거를 대학하가?
사격 개시.
어? 알다. 어? 아, 레이너? 레이너. 합쳐.
함재가 완료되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하나, 둘, 셋. 돈이 살짝 있는데요. 이렇게 합시다. 자, 저그가 필요하지.
해은 끝났다. 질 수가 없다 이거. 피사 레이너, 레이너 죽음의 함대, 죽음의 함대 레이너, 아르타니스 피사, 불전도 군단 여왕.
배신자에게는 뿐이다.
저거 이제 열심히 사팔하면 됩니다. 또 다음 턴에. 아, 전투력 55,555, 55,555는 없네요. 아, 근데 이거 왠지 원턴 두 명 다 보낼 수 있나? 두 명 다 가는 각이긴 한데 보호막 있어가지고 모르겠다. 보호막 있어서 약간 안 좋을 것 같은데? 당나라 군대처럼 무너진다는 얘기겠죠? 아, 이거는 뭐 내 봇이 아니잖아. 잘 가라, 딴 나라 군대. 오야, 레이너 딜량이 파멸자보다 높다고? 레이너 고트. 한 턴에 6 레이너 성장. 미친 거 아님? 한 턴에 6 레이너 성장 플러스 알파.
목표물 확인.
야, 당신입니까 레이너? 또 당신입니까?
더 화끈한 거 없나요?
또 당신입니까?
소환 성공.
또 당신입니까?
역시 그 종족.
너무 맛있다. 와, 너무 맛있다. 아, 또 당신입니까 레이나? 레이나, 레이나, 레이나. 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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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꺼져. 하나, 둘, 셋, 네 개. 한 턴에 <laughs> 몇 개 성장. 오. 우와.
군단이 살아난다.
오.
가라스 아락
야, 이거 레이너가 파멸자보다 많을 것 같은데? 그건 아닌가? 그건 아니네요. 레전드. 한 턴 7 레이너 성장. 이건 레이너 아버지 오셔도 아버지는 말하셨지 이 말 못함. 아버지가 레이너 아들이 말했지 이런 소리야. 이건 안 된다. 아니, 야, 아까 58,000이었는데 갑자기 3만 올랐어. 뭔데 이거. <laughs> 신속 단 두 번 만에 레이너 몇 개 추가된 거야. <laughs> 신속 두 번 만에 16마리 추가됐네. 레전드. 가만히 숨만 쉬어도 7 레이너 성장.
100댐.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인다.
이거 킹갓 제네럴 마제스티 집정관이시여 믿고 있었습니다.
목표를
몇이냐 레이너? 네, 오늘 갑자기 판단 개 좋은데? 거의 2700점 판단 해버렸다. 아니 재무장 안 나왔는데 자꾸 재무장 올려치기 하지 마라. 하나 둘 셋 스물 27, 47,
약한 자여, 너의 약점이 느껴진다.
어우 52? 어우 많긴 많다. 야, 하나 둘 셋 넷. 이거 한 번 넣으면은 신소 한 번 돌아가면서 4개 나오고 여기도 4개 나오고. <laughs> 개맛있는데요? <laughs> 아, 오케이 지지. 아니 해방선으로 돈 얼마 쓰지도 않았는데.